짝지의 고속 승진, 수능 만점, 딸내미, 대기업에 척하니 붙은 아들 자랑도 좋지만요. 자랑 중에 자랑은 바로 금쪽 같은 내 가수 자랑이죠. 꽃보다 예쁜 내 트로트 스타를 만천하에 자랑하세요. 네, 트롯 스타를 소개합니다. 트타소 시간입니다. 야, 요 시간이 이제 장안의 화제가 됐어요. 자, 오늘은요, 어떤 분들이 오셨는가 하고 봤더니, 아, 오늘 요분들 팬클럽 오셨군요. 시원하고 리듬감 있는 가창력, 거기다가 직접 작곡, 프로듀싱까지 하는 능력자, 가수 영탁 씨 팬클럽 여러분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이제 출격 준비!
나 오늘 폼 미쳤다!
사랑해요 박영탁! 평생 박영탁!
아이고, 또 준비를 또 이렇게 하셨어요. 반갑습니다. 우리 가수 영탁 씨 팬 여러분들 오셨고요. 자, 오늘 인터뷰는 우리 비니님하고 어, 아이디가 조금 어렵네요. 띠, 띵굴탕님, 예, 두 분하고 함께 할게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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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비니님 하시기 전에 꼭 이 얘기 하셔야 된다면서요.
어.
아, 안녕하세요. 비니.
띵골탕.
인성도 좋고 실력도 좋은 우리 영탁님 홍보하러 나왔습니다.
실력도 좋은 우리 영탁님 홍보하러 나왔습니다. 부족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세요.
부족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세요.
아, 아니, 아까 저기 제가 제보에 의하면은 모 커피숍에서 예, 요 백여 분 오늘 오셨는데 모이셔가지고 <laughs> 연습을 그렇게 했다는 제보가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laughs> 부끄럽습니다.
<laughs> 오늘 몇 시부터 모이셨어요?
저희 열한 시부터 모였습니다.
열한 시부터 모여가지고 방송 두 시간 전에 모여가지고 열심히 또 연습을 하셨고 우리 또 영탁 씨 자랑하러 오셨잖아요.
네. 네.
자, 그러나 저희가 뭐 장안의 화제 코너이니만큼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네. 네.
저희가 진짜 팬 여러분들 맞는지 일단 검증을 좀 해야 되고요.
네.
요 검증 퀴즈를 만약에 못 푸시면은 인터뷰를 못 합니다.
어, 네.
예. 괜찮으시죠?
네, 네.
네, 준비되셨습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비니님부터 퀴즈 드릴게요.
네.
자, 영탁 씨만의 캐치프레이즈이자 에스엔에스 대문 글자이기도 하고요. 또 팬들에게도 자주 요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언, 모, 만. 자, 요거 무슨 뜻일까요?
네. 언모만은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라는 뜻입니다.
오.
오랜 기간 음악을 하면서 여기서 만나고 저기서 만나고 다 만나게 되는데 우리 가수님은 이 한 번의 만남도 한 번의 인연도 모두 소중하게 생각하자라는 우리 가수님의 인생 철학입니다. 멋지죠?
아, 인생 철학이시군요.
<laughs> 네.
언젠가 모두가 만나게 된다.
네.
그러니까 평상시에도 늘 잘 살아야 된다, 뭐 요런 뜻이 담겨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아니, 영탁 씨가 이게 뭐 방송에 나오는 거 봐도 그 말재주도 굉장히 좋고 또 직접 이렇게 뭐 프로듀싱도 하고 곡도 만들고 뭐 글도 쓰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그 명언 제조기라고 하던데 진짜 그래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우리 가수님은 진짜 어록이 너무 많은데 제가 이거 정리하면서도 너무 많았는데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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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거든요.
어. 몇 개만, 몇 개만.
이제 영탁님, <laughs> 영탁님의 좌우명은 무인불성.
예, 빼고 빼고 몇 개만. <laughs>
참고 인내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이룰 수 없다. 항상 하는 말.
아하.
좋은 음악은 언젠가 사람들이 듣게 돼 있다.
어.
감사와 사랑의 표현을 아끼지 마세요. 자주자주 표현하세요. 음악은 하나, 장르의 기천은 없다. 멀리 보고 잘 걸어갈 테니 오래오래 함께해요.
아, 그러니까 언젠가 모든 게 다 드러나니까 평상시에 잘하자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군요.
예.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띵골탕님 준비되셨죠?
음. 네, 준비됐습니다.
예. 자, 며칠 전에 우리 영탁 씨 앨범 발매했어요.
네.
예, 앨범 나왔잖아요.
네네.
자, 요 앨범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 이름이 영어라서 어찌 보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우리 일상생활에 너무 널리 쓰이는 말이라 아마 뭐 익숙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예. 예. 뭡니까, 뭡니까?
예. 정규 앨범 이름은 폼입니다. 영어로 에프 오 알 엠이죠.
폼.
그래서 예, 폼. 폼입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두 분 다 정답을 잘 맞춰주셨고요.
예, 예. 예, 예.
자, 아니, 영탁 씨 이제 새 앨범, 이게 이제 정규 이 집 앨범이잖아요.
네.
사실 이제 요렇게 팬 활동하시는 분들은 앨범이 나온과 동시에 요거를 그냥 몽땅 다 외우신다고 제가
맞아요.
예, 예.
들었습니다.
네, 트랙 순서대로.
<laughs> 아, 순서대로.
<laughs> 트랙 순서대로.
일
예.
네.
번, 이 번, 삼 번 순서대로.
예, 사 번 순서대로.
가수님이, 예.
순서대로.
예.
전곡을 다 이제 지금 섭렵을 다들 하신 상황이세요?
예.
굉장히 여유로우시네요, 지금.
아니요, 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요, 하고 있어요. 지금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직 하고 계세요.
네.
네.
어, 좋습니다.
음.
그 앨범이 나오면 가수도 이제 본격 활동을 시작을 한, 하느라 굉장히 바쁘지만 그만큼 우리 팬들도 같이 움직이니까 함께 바쁘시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음.
진짜입니까?
네, 네,
예, 예,
우리
맞아요.
맞아요.
띵골탕님 어떻습니까?
아, 예. 저희들 이제 우선 앨범이 나오면 말씀하셨다시피 어, 모든 곡을 트랙 순서대로 다 들어보거든요.
예. 음.
특히 타이틀곡인 폼 미쳤다는 디스코를 뭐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뉴 디스코 장르의 곡인데 <laughs> 듣자마자 귀에 탁 꽂히는 멜로디에 예, 영탁님만의 독보적인 텐션이 더해져서 흥을 한껏 이끌어낸다는 평을 많이 듣고 있어요.
<laughs> 아주 신나는군요. 어허. 오, 벌써 그런 평가까지 다 나왔군요.
예. 예, 벌써 나왔어요. 예.
예.
그리고 저희들이 뮤직비디오도 보고, 뭐, 가수님 신곡 활동 본격적으로 하시니까, 라디오 방송, 음악 방송, 뭐, 각종 방송에 실시간 시청도 하면서 응원하는 건 기본이고, 유튜브 영상까지 찾아서 보고 하다 보면은, 우리 가수님 따라 따라 다니면 신곡 홍보를 그냥 팬들하고 함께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아, 같이 움직이는군요.
네네네.
얼마나 힘이 나시겠어요.
네.
아니, 그나저나 오늘 영탁님 우리 팬 여러분들 이제 여러 명 같이 오셨는데 뭔가 약간 외모를 보고 뽑으시나 봐요.
음!
아니, 어쩜 다들 이렇게 미인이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뭔가 약간 기준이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좋아요. 아니, 근데 우리 영탁 씨가 이제 팬 여러분들을 굉장히 많이 사랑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준다고 하는데 뭔가 좀 더 뭐 어느 가수나 그렇겠지만 영탁 씨한테 좀 더 그 팬 사랑에 대한 특별한 점이 있다고 들었어요, 비니님.
네. 네. 네네. 어, 네. 어, 저희 가수님이요, 이제 자기에게 오는 모든 좋은 일의 공을 우리 팬들한테 항상 돌려요. 먼저.
아,
네, 그러면서 감사와 사랑을 표현해 주시거든요.
네.
또 받은 사랑은 꼭 무대에서 정말 아낌없이 이렇게 돌려주시는 분이에요.
네.
그리고 늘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시고, 또 무대도 완성도 높게 저희 팬들을 항상 즐겁게 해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이 저희가 이제 이 콘서트를 할 때 멀리 있는 팬까지 다 챙겨주세요. 우리 가수님이.
아, 시력이 좋으시구나.
어우, 네.
시력이 아주 좋으셔요.
<laughs> 그리고 심지어는 그 운동장 트랙이 있거든요.
예. 예.
이 트랙을 이렇게 돌아요. 돌면서 막 이렇게 손을 흔들어주면서 하는, 예.
아, 다각도로 이렇게 또 멀리 계신 분들 소외될까봐 가세요.
네, 이 층, 삼 층까지 이렇게 뺑 돌아가지고, 예, 직접 가셔요.
오.
그 가셔가지고 저희한테 이렇게 막 인사하면 저희 또 너무 좋아가지고, 예, 이런 분이 팬 사랑둥이지 않을까요?
또 가까이서 볼 수 있고. 아, 굉장히 적극적이시고 그 마음을 또 읽어주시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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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나저나 이제 새 앨범이 나왔으니까 제가 노래를 일단 한 곡 들어봐야 되는데 무슨 노래를 들으면 좋을까요, 비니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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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희, 네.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주려면은 아무래도 타이틀곡이 좋을까요?
네, 네, 네. 네, 네. 폼 미쳤다거든요.
아, 좋습니다.
이 노래는 이제 중독성이 강한 멜로디거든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예.
너무 좋아요.
<laughs> 진짜 너무
<laughs> 너무너무 좋아요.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요.
적극적으로
어, 춤을 안 출
<laughs>
홍보를, 에, 홍보를 참 잘하시네요.
수가 없어요. 우리 아마 여기 오신 분들 다 춤을 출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영탁 씨의 이번 새 정규 이 집 앨범의, 어, 타이틀곡입니다.
네. 아, 우!
폼 미쳤다. 요거, 요 노래 듣고 오죠.
우!